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십사일 월요일이고요. 음, 어제 오이 모종을 여기에 하나 심었는데요. 네, 다행히 어, 뿌리는 활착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지주목을 세워서 가을 오이를 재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시금치하고 쑥갓을 파종한 자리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씨앗이 보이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보이는 씨앗은 어, 여기 보시죠? 이렇게 지금 싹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쑥갓을 심은 자리죠. 예, 쑥갓도 지금 속에서 여기 보이시면, 보시면 이렇게 싹이 돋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제 싹은 날 것 같은데, 이걸 열어 놓으면 또 여기에 예, 참새들이 와서 이걸 팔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만 더 덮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그 케일 세 개 심어 놓은 것은 아직 활착이 안 돼서 좀 더 그늘막을 놔두도록 하고요. 아, 여기에 심은 오이도 네, 지금 두 개, 세 개가 어, 조금만 지나면 활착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심은 당근은 어, 지금 어, 제대로 싹이 튼 것 같습니다. 어, 어저께 심은 치커리는 아직 좀 시들시들한데 에, 죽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는 어저께 심어 놓고서 어, 햇빛 가리개 이런 걸 안 해줬는데요. 어, 지금 시들시들하고 어, 죽을 가능성도 높아 보여요. 어, 이 양파는 어, 지난 봄에 수확한 양파 중에 가물어서 제대로 크지 못했던 마늘 만한 양파고요. 여기 감자는 싹이 나서 그 싹 부분을 잘라서 소독을 해온 것입니다. 네, 파종할 구멍을 팠고요. 이 구멍에 감자를 넣고 흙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자 파종을 마쳤습니다. 싹이 나면 이제 한 번 정도 북을 북돋아 주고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봄에 에, 수확했던 양파인데요. 이 양파가 아니라 이거 뭐 마늘 사이즈입니다. 마늘. 마늘도 아마 이거보단 클 거예요. 이거 먹기도 뭐 하고 해서 이 양파를 그냥 심어서 여기에서 나오는 싹을 대파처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이걸 어디 바퀴퉁이에 좀 심어 볼까 합니다. 어, 저쪽에 밭 빈 공간이 있는데 거기다가 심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옥수수를 수확한 자리인데요. 여기에 뭐 다른 작물 심기도 좀 마땅치 않고, 그래서 여기에 양파를 시험 재배해서 이 가을 동안에 어떻게 자라는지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땅을 파고 쪽파를 심듯이 양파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어차피 그 큰 자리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 볼게요. 이 속에서 썩든지, 제가 바라는 것은 이제 파처럼 커서 그 줄기를 파, 대파 대용으로 쓰는 겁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시도가 성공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실패할 것 같습니까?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죠? <laughs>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감자 싹이 난 거를 심었던 자리인데 지금 파보니까 다 썩고 없습니다. 예, 결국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또 배웠죠. 장마 기간은 이제 수분이 많기 때문에 감자 절단면이 충분히 아물 때까지 그 시간을 두고 기다렸다가 심어 주어야 그 절단면이 썩질 않을 것 같아요. 예, 좋은 거 한 가지 또 배웠네요. 음. 어, 이, 이와 같이 그 제가 하는 것들은 검증이 안 된 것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또 이거 따라 하다가 낭패를 보지 마시고 한 이, 삼 년 뒤에 어, 이거는 이, 삼 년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라는 말이 있기 전까지는 <laughs> 절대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망칩니다, 농사. 단 하나라도 성공을 하면 어떻게 보면 농업기술의 하나의 또 진보가 될 수가 있는 거죠.